세상에 이렇게 비싼 이불이 있나? 물론 보면 이제 드라이 값이 더 나와버려.
뭐? 아까 그렇게 했잖아. 커피 한 잔 먹으면 존나 맛있다.
<laughs> 너무너무 행복하겠어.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간단한 언박싱 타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뭘 언박싱 할 거냐면요, 제가 이불을 샀거든요. 예, 이불 뭐 샀냐면 짜라라, 요거 바로 테클라 샀거든요. 이거는 사실 제 돈 주고 사지는 않고 이거를 제가 유월에 형이랑 현서랑 해가지고 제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불을 좀 바꾸고 싶더라고요. 지금 이불을 뭘 쓰고 있냐면 지금 제가 이거 쓰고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이사 올 때 요거 침대 살 때 같이 받아가지고 썼던 세트인데, 지금도 약간 제 방이 굉장히 마음에 들지만 아 뭔가 조금 더 포인트가 되게 여름에 좀 바꾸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제가 이불을 샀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산 이불이 사실 엄청 고민했어요. 왜냐면 이불치고 가격이 진짜 존나 비싼 거예요. 그래서 나는 세상에 이렇게 비싼 이불이 있나? 물론 비싸면 더 비싼 거 막 엄청 비싼 것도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리고 제 수준의 이불치고는 너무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민 고민하다가 내 돈 주고는 절대 못 사겠고 그냥 형이랑 현서랑 합쳐가지고 좀 사줘라 해가지고 이불을 뜯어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영어를 못하지만 제가 또 쇼핑할 때만큼은 또 기똥차거든요. 그래가지고 구글 번역기 돌려가지고 홈페이지 가입해가지고 뭐 해가지고 샀거든요. 근데 베개 커버 네 개, 그리고 이불 커버 하나, 화장실에 놓는 발수건 하나 해가지고 칠십 얼마인가? 하여튼 되게 비쌌어요. 근데 이게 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전부터 되게 사고 싶었는데 해가지고 이번 기회에 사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스투시 콜라보만 이렇게 박스가 있는 것 같아요. 얘를 한번 열어볼게요. 라임 컬러로 하나 이렇게 또 구매를 해봤고, 아, 이 브랜드 자체가 좀 유명한 게 약간 이렇게 퍼석퍼석한 이 질감? 이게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스투시랑 테클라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이불 커버 하나, 어, 이거 박스 예쁘니까 얘는 둬야겠다. 얘도 한번 열어볼게요. 얘도 이불 커버예요. 약간 같은 이불 커버인데 스투시만 저 박스가 있고 나머지는 약간 이런 종이 이런 거에 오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카키 컬러, 이렇게 카키 컬러로 좀 구매를 했고, 그리고 얘는 이제 블랙. 근데 아무래도 이제 이 베개 커버 네 개가 다 약간 색깔이 다르면 너무 정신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 블랙은 제 침대 뒤에 있는 거 두 개, 그리고 앞에 있는 거 메인으로 쓸 거는 카키랑 요 라임 컬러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네 장을 샀고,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이제 이불 커버예요. 그래서 이불 커버 박스는 조금 더 크네요. 오, 예. 진짜 크다.
요렇게 되어 있는데 얘도 요렇게 스투시 테클라 이렇게 돼 있고, 개인적으로는 하늘색이 되게 사고 싶었는데 제가 또 스투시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스투시 콜라보한 거랑 그 다음에 이거랑 가격 차이가 똑같아요. 안 나요. 그래가지고 그냥 뭐 라임 컬러도 예쁘겠지. 근데 이 라임도 되게 잘 샀다고 느낀 게 이게 영상에선 조금 더 밝게 나오는데 약간 색바랜 연두색? 연두색에 가까운 거여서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이제 발수건. 나는 근데 발수건이 이렇게 비쌀 일인가 싶더라고. 어, 근데 뭐 얼마나 좋은지는 제가 일단 한번 써볼게요. 얘는 이제 발수건인데 너무 귀엽다. 어. 아, 도톰하네 엄청. 오, 되게 도톰하다. 요거는 이제 요렇게 테클라라고 되어 있는, 되어 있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좀 컬러감이 있고 팝한 걸 좋아해요. 오히려 안 질리고 우리 집 같아가지고 이번에 이 이불을 한번 사봤는데 진짜 나는 이불이 이렇게 비쌀 일인가 싶어. 근데 또 이렇게 좋은 이불이라니까 한번 써보자. 내가 뭐 어? 열심히 일해가지고, 그리고 또 내 돈도 아니잖아. 어, 내 현서랑 그리고 형이랑 합쳐가지고 사준 거라서 큰맘 먹고 써봤는데 이제 여름맞이로 요 이불을 써볼게요. 그리고 이게 소재가 린네? 그 마 소재도 있거든요. 그거 완전 여름용인데 그게 조금 더 비싸. 근데 어, 나는 사계절 내내 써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선풍기 틀기 때문에 그렇게 비싼 건 필요 없다 해가지고 저는 요거를 구매를 했는데, 제가 요거는 한번 빨아가지고 써야 되니까 빨아가지고 제가 스타일링 해가지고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우리 찰떡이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집에 뭔가 포인트 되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지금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지만 여기 안에 이제 새로운 친구들 좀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 오면은 저는 또 여기 블랙이긴 한데 약간 레드로 약간 포인트를 주고 꽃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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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 좀 해놓은 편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안방에도 보면은 이게 다 블랙이기는 한데 약간 요런 그림으로 약간 좀 포인트 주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얘도 핑크잖아요. 요거 핑크색으로 약간 포인트 딱 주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야지 오히려 제 집 같고 안 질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제가 꾸며가지고 한 번 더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약속이 있어서 후딱 나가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얘기 못했는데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형과 현서에게 이불 사줘서 고맙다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고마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근데 빕스 진짜 오랜만이야.
나도 한 십 년?
옛날에 빕스 생일 파티 같은 거 많이 하지 않았어?
응. 어.
나 한 번도 못했어.
나 옛날에 생일 파티? 생일 파티 못해서 비싸서. 여기는 약간 가족들 연례 행사 아니야?
차가워.
누구 생일이거나 이러면 오는 거잖아.
맞아.
근데 할인되는 카드 있나 좀 보자.
여기 할인 카드? 씨제이. 여기 그거 케이티 돼? 케이티 할인? 케이티 브이아이피인데.
케이티 십오 퍼센트 돼.
그거 내 포인트 타가면서 쓰자.
그래? 나 그러면 씨제이 원카드 생일 쿠폰 아마 만 원짜리 있을 거야.
더 때려박아.
알뜰하게 먹자. 왜냐면 여러분 여기 사만 칠천 원이래요. 와 진짜 비싸다.
야, 이걸로 노량진 가도 되겠다. 그리고 여기 두 시간 반 지키다가 나가야 돼.
야 오늘 두 시간 반 무조건 채운다. 야 먹고 똥 싸고 또 먹어.
아니 나 앉자마자 여기 서버분이 앉는 순간부터 두 시간 반인데.
<laughs> 마음이 급하셨다.
<laughs> 네. 근데 너네를 밖에서 기다릴 순 없잖아.
음. 요즘은 너, 여러분 너무 똑똑해져가지고 얘가 이렇게 부르면 와요. 이제 그만 가줘. 가라고. 오. 주호형, 주호형, 나도 커피 하나 아이스로. 아이스. 이거 형이 커피 하나 말아줬어요. 맛있다. 커피 맛있는데? 왜?
그거 한번 해주면 안 돼?
뭐?
리액션.
그거 안 돼.
왜?
내가 여기 써놨어. <laughs>
손을 안 대고 엉덩이로 칠 수 있대요.
아 진짜? 손 안 대고 엉덩이 쳤잖아. 알지?
개쓰레기다 진짜.
<laughs>
야 너도 한 번 해. 어 지하 내려가야 되는데?
왜? 차.
아 진짜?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이 사주기로 했어요.
아싸.
가위바위보.
가위보. 왜?
가위바위보 해 둘이.
빠져 빨아네. 그러니까 한 명만 이제 한 명이 이제 형 하시면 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씨, 야 너무 비싸다. 야 나 저거 아까 앞에 집이 팔천 원 비싸서 안 샀는데. 어.
우와 우와 우와. 너 너도 하나 해.
둘이 이제 까봐. 안 해. 비싸. 형 해야죠 그러면.
어.
둘이 가위바위보 하나 사줘.
가위바위보.
어, 나 이상한 애야. 형 뭐야?
어?
어, 너 이거 형 유리네.
나 너무 귀여운 애야.
어? 아싸, 나 짱구다. 나 짱구 애기.
헐, 귀엽긴 하다.
이거 너무 귀여워. 나 훈이 애기. 뭐지? 형 훈이 애기? 나는 이거.
헐, 나 너무 나 너무 만족해.
나 짱구 너무 만족해.
어.
형 유리다. 야 근데 이거 이거 육천 오백 원 너무 비싸다.
오케이.
그니까.
왜 이렇게 비싸 오늘? 빕스도 비싸고 이것도 비싸고.
아우 돈 열심히 벌어야 돼.
아니, 아 왜 나는 얘?
탈모인가 봐. 왜? 형 누구 하고 싶어?
나 유리.
어 여기 있잖아.
유리가 누군데? 어, 미안.
<laughs> 귀여워 근데.
<laughs>
아 이거 근데 여기다 뭘 또 더 달 수 있네.
한 번 더 가위바위보?
야 이런 거 다 도박이야. 이거 하나씩만 해야 돼. 한 번씩만.
근데 또 꼬랑지 하나 달면 귀엽긴 하겠다. 너 이거 달았다고 생각해. 뭐 얼마나 귀여워.
그러네. 그렇게 하라고 있는 건가?
가위바위보? 어.
아니야 하나만 해.
한 번만 더 하자.
아 오늘 우리 빕스 갔다 와서 지금 가위바위보.
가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laughs>
<laughs> 뽑아줘 뽑아. 빨리 뽑아. 누르고 해야지.
그래. 하나.
형 먼저 해.
난 누가 사줘? 너네 둘이 가위바위보 하는 거야?
아니 안 사줘.
어 뭐야?
없어.
아까 그렇게 했잖아.
안 사줘.
너네 둘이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그럼 우리 두 개, 두 개, 두 개 자기 돈으로 자기 돈으로 두 개 뜬 거 산 거야.
야 결국 결국에 야 결국에 인당 두 개씩 뽑은 거야. 뭐? 자 이제 여기서 공개해보자.
예? 왜?
뭐 나왔어?
귀여운 거야.
어, 나 유리 나왔어.
진짜?
응.
유리가 누가 나?
응.
왜 얘 귀엽잖아. 어?
어, 나 유리 별로.
야 이건 또 다른 거야.
어? 어? 야 얘는 고리, 아 얘는 고리가 이렇게 있네.
와.
다르라고. 근데 형은 고리가 안 나왔네. 이게 원래 이렇게 달랑달랑 이렇게 다는 게 있네.
야 우와, 야 대박이다.
봐봐. 아 미친. 나 왜 이래? 귀걸이 할까?
너무 귀엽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응.
어 귀엽다.
여러분 이거 하지 마세요. 약간 개미지옥이야.
너무 비싸요. 하지 마, 하지 마.
여러분 저희는 밥 다 먹고 여기 망원 한강공원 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우와 지금 완전 노을 딱 졌다.
어, 너무
아. 근데 왜 우린 데이트 못하고 우리 셋이 여길 걸어?
<laughs> 들이야 저 그 어.
아, 윤슬이?
너 윤슬이라는 단어도 알아?
당연하지.
되게 너 아까 잠깐 달라 보였어.
저걸 윤슬이라고 해. 저거 봐 여러분, 저 윤슬 너무 예쁘죠?
저 어디서 봤어? 어디서 봤? 너 어디서 봤어?
아니 봐, 보긴 뭘 봐.
윤슬의 윤슬의 그, 그 뜻이 뭐야?
어, 햇빛에 비쳐서 아질아질한다. 저 봐봐, 너무 예쁘다. 이거 봐봐 여러분, 너무 예쁘죠? 요즘 한강공원 너무 예뻐요. 여기 이런 데도 있네. 철떡이들도 좀 느껴봐요. 나무를. 형! 형, 형 일로 와봐. 세상에 소리쳐. 세상에 소리쳐봐.
야,
배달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이제 신메뉴 나와.
뭐 나와?
수박.
<laughs> 사장님 방금 눈깔이 무서웠지?
그러니까.
아니 좀 너무하신 것 같아.
진짜. 야, 너네 브라우니 안 먹어봤지?
브라우니 먹어봤어?
너 안 먹어봤잖아.
나 옛날에 먹었지 형. 이거 신메뉴 나올 때.
진짜 맛있어졌어.
그래?
봐봐. 이렇게 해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응.
보리도 내가 먹여줄게. 아, 코로 한번 나가고.
아.
어때?
아.
그 다음에 시각으로 한번 봐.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은 거야.
코로 맡았어?
어. 근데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응. 여러분 이거 사장님이 알려주는 꿀조합. 브라우니 플러스 쿠키앤크림.
스토리 올렸어? 어, 이거 무, 무상인데. 협찬이야.
아, 저희가 커피는 사 먹었잖아요.
커피 사 먹었어?
네, 그리고 커피는 주호님 거 저희가 결제해드렸어요.
야, 커피까지 먹으면 존나 맛있다.
<laughs> 이 정도로 맛있어.
<laughs> 어?
목이 메인다면서. 여러분 저희 뒷광고 아니고요. 어썸마운틴 앞광고예요.
오세요, 오세요.
<laughs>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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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딱 좋아. 역시 돼지 조합은 형이 제일 잘 알아.
아, 주워되기 싫은데.
뭐라고? 뭐라고?
나 진짜 너무 열받아.
<laughs> 주호 되기 싫은데. 아니야, 난 주호 형 좋아.
그럼 너도 나한테 해볼래?
뭐?
우리 하루만 같이 있어보자. 어? 너도 만 칼로리 챌린지 나랑 한번 해볼 테야?
아, 싫어. 거짓말 아니고 우리 그때 한 달에 세 번씩 여행 갔을 때 있었거든? 나 그때 한 달 만에 오 킬로그램 쪘어.
헉!
형이랑 있으면 진짜로.
야, 서기 구독자님들 저랑 서기랑 여행 가는 거 원하시죠? 맞다면 끄덕이세요. 그래, 안 가지 너무 오래됐다.
그러니까 우리 같이 가야 돼. 우리 형 호연지 어디 갈까 다음에?
들어갈까요?
아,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진 거 있죠? 자다가 선풍기 꺼져가지고 너무 더웠어. 아, 그리고 지금 오늘 아직 이불 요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저번에 그 이불 언박싱 한 거 있잖아요. 그거 이불 제가 빨아가지고 예쁘게 말려놨거든요. 이거 베개 커버도 좀 갈고, 그리고 선풍기 오늘 먼지도 한번 좀 닦고 좀 이렇게 집안일을 좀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면은 제가 항상 챙겨 먹는 이거 있죠? 똥냄새 나는 사과 식초? 이것도 항상 챙겨 먹고 있거든요. 이거 제가 거의 두 병인가? 세 병째 먹는 건데 이제 조금 많이 익숙해졌어요. 이건 이제 쿠팡에서 여러분들 다 구매할 수 있는 건데 어느 정도 이걸 먼저 먹고 그 다음 탄수화물을 먹게 되면 혈당을 낮춰줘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되는 걸 좀 막아준다 해야 되나? 뭐 하여튼 그렇대요. 저도 본 거예요. 그리고 저는 아침에 요즘 루틴은 그냥 맨날 똑같아요. 아침에 눈 뜨면 이렇게 커피 내리고 이거 물 한 잔 먹고 닭가슴살 돌리고, 그리고 이제 요거 세탁기에도 좀 한번 돌려야 되고, 집안일은 어찌나 할 게 많은지 모르겠어. 이거 만드는 선생님들 이거 좀 더 편안하게 뜯을 수 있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침에 이거 뜯으려고 하는데 정말 잘 안 뜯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맨날 이거 장갑 끼고 해요. 이거 고무장갑 끼고 맨날 뜯는단 말이야. 인메이트, 인메이트 선생님들 보고 계시면 이거 좀, 좀 뜯어줄 수 있게 해주세요. 아침에 손가락에 힘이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해서 먹어봤는데 시간을 백구십오 도에 십칠 분 정도 하면은 맛있게 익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미뤄왔던 빨래도 해야죠. 근데 저도 이제 자취한 지 좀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빨래도 잘해요. 옛날에는 맨날 색깔 분류 안 해가지고 흰 옷 다 베리고 그랬는데 이제 운동복이나 뭐 양말이나 수건이나 약간 이런 거는 이렇게 해서 잠옷 이렇게 따로 빨고, 흰 옷, 밖에서 입는 흰 옷, 그리고 밖에서 입는 검정 옷 약간 이렇게 따로따로 해야 이염도 안 되고, 그다음 뭐 셔츠는 대부분 이제 드라이 맡기고 나머지 티셔츠는 무조건 집에서 빨거든요. 그러면 이제 드라이 값이 더 나와버려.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그냥 하는데 한 주에 몰아가지고 빨래를 하기 때문에 한 주는 밝은 옷, 한 주는 검정, 한 주는 <laughs> 밝은 옷 이렇게 해서 입어요. 그리고 혹시나 섬유유연제 못 쓰는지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이건 이제 다우니 세탁 건조용이거든요. 이건 다우니 거 쓰고 있고, 그리고 다우니 실내 건조용 이거 쓰고, 그리고 저는 이제 이불 같은 거 빨 때는 요것도 스너글 써요. 이거 스너글이 저는 향이 더 좋은데 스너글이 가격대가 조금 있기도 하고, 그래서 스너글은 이제 보통 뭐 담요나 아니면 이불이나 베개 커버는 스너글로 하고 나머지는 다 이제 다우니 실내 건조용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불 한바탕 돌리고 세탁기 돌리고 그리고 건조기 돌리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밥까지 다 지어놓았거든요. 일단 아침부터 일단 너무 피곤하네. 근데 제가 또 최근에 이거를 또 샀거든요. 이게 뭐냐면 제가 용산 아이파크몰에 구경을 갔는데 요즘에 이게 되게 핫한 젤리래요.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젤리, 그 젤리, 까먹는 젤리 막 이래가지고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요거를 같이 한번 우리 찰떡이들하고 먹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얘는 이제 그거예요. 얘는 이제 리치맛? 이게 어떻게 까먹는 젤리냐. 얘를 이렇게 따면은 또 하나가, 어, 더러워 죽겠네. 또 손 닦았어요. 이렇게 하나 또 있어. 까가지고 이렇게 분리가 되는 거예요. 분리가. 음, 얘는 망고, 얘는 청포도. 근데 사실 제가 젤리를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요즘에 젤리를 끊었거든요. 제가 다이어트 중이기도 하고 젤리가 이제 달달하게 딱 좋은데 당이 너무 오르는 느낌이어서 진짜 힘들거나 진짜 당 떨어질 때 아니고는 최대한 안 먹으려 그래요. 밥 다 됐다. 오늘 이불을 바꾸려면 이거를 또 빨아서 또 넣어놔야 되니까 얘를 좀 빼놓을 수 있도록 할게요. 아, 근데 이 이불은 혼자 하기가 너무 힘들어. 만약에 연애하면은 이러지 않을까요? 자기야 이쪽 들어봐봐. 이쪽도 들어봐. <laughs> 이쪽 잠깐만. 아, 하지마. 근데 저는 약간 빨래하는 거를 엄청 귀찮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빨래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세탁해가지고 뭔가 바로 이렇게 포슬포슬하고 바삭바삭한 수건 쓰는 것도 좋아하고 그런 이불 쓰는 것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전 진짜 너무 좋아요, 빨래하는 게. 하지만 이불 커버 씌우는 거랑 이불 빨래하는 게 제일 어려워. 이게 이불이 너무 커가지고 아, 나 벌써 또 땀나네. 씨. 어디 있는 거야. 구멍을 찾을 수가 없네. 근데 이제 자취하고 나니까 날만 좋으면 자꾸 빨래 가고 싶은 거 있지? 바짝 말리고 싶고. 햇빛 밑에서 말린 거랑 그냥 집안에서 꼬들꼬들 말린 거랑은 느낌이가 달라. 짠! 여러분 요렇게 됐습니다. 막상 딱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좀 안 어울릴까봐 고민했거든요. 왜냐면 요거 bedding을 제가 컬러가 엄청 여러 가지라 다 하나하나씩 고른 건데 약간 이 블랙으로 톤 다운 해주고 비슷한 거 해가지고 여기 저희 방 느낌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올 여름이 너무너무 행복하겠어. <laughs>
괴물 나올 것 같아.
어, 진짜 여기 괴물 그 장소 아니야? 응. 괴물 나왔어.
어, 괴물이다.
야, 괴물 아니야?